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93% 상승을 하면서 52,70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 한 74만 주 정도 나왔고 수급 상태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한 3거래일 정도 연속으로 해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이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금요일 날짜에 신약 파이프라인 개발에 대한 질의응답 부분에 대한 게 블로그에 뜨면서 HLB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 부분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좀 높아지는 걸로 보입니다. 간암 신약 Type A 미팅 일정이 확정이 됐다라고 나왔고, 또 여기에서 반드시 FDA 승인을 받을 것이다 라는 내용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담관암 부분에 대한 것도 얘기를 하면서 내년도까지 FDA 부분에 대한 기대감을 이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모멘텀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올려치고 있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HLB 우리가 이제 무조건적으로 재심사 부분이 들어갔을 때에 대한 모멘텀을 먼저 먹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FDA 승인이 나왔을 때까지 나는 끌고 가가지고 완전히 valuation에 대한 고평가가 나올 때까지 난 갖고 갈 거야 라고 하기에는 그동안에 실망 매물 출회가 너무 많았고 지금도 그 매물들이 조금 대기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제가 말씀드렸던 모멘텀 부분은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도 HLB 하나하나 좀 다 짚어보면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분봉상으로 한번 쭉 보시면 요즘에는 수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평선의 최하단 구간을 찍고 나서 여기에서부터 반등 추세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 이 9일 날짜, 10일 날짜, 11일 날짜, 12일 날짜, 14일 날짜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오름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9, 10, 11일 날짜에는 진짜 거래량까지 계속 올라가는 추세로 나타났기 때문에 수급이 완전히 세졌고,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외국인들은 좀 매도를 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위로 올려치려고 하다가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좀 출회가 되면서 거래량이 금요일 정도는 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빠지려고 할 때마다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포지션은 상방 처리로 잡고 잘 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외국인들이 포지션을 보면은 3거래일 정도의 매수세를 좀 강력하게 가져가다가 단기 차익 매도 정도 오늘 출회를 시키는 정도 수준, 그리고 지수를 좀 조정을 해야 되는 사태가 있기 때문에 지수 조정 부분에 대한 것 정도 좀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오전에는 조금 마이너스고 코스닥이 플러스였다가 지금 코스피가 플러스 전환 처리, 코스닥이 마이너스 전환 처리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옵션 포지션에서 롱 계약건이 현재 16,000 계약건을 넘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수 자체를 막 하방권으로 세게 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개별 종목이나 섹터별로 해가지고 순환매 장세를 올리면서 지수는 평균 가격을 늘리고 본인들이 많이 매수를 했었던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단기 차익 매도를 좀 출회를 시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동안에 많이 올렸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을 오늘 매도를 그동안에 굉장히 세게 했었고 오늘 조금 매수를 하는데 오후에는 다시 한번 또 매도세가 나갈 걸로 보입니다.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연일 매도를 때리고 있는 상태고 아직 안 오른 바이오 섹터나 반도체 섹터 그리고 2차전지 쪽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많다라는 말씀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가 사람들이 시장이 좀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ADR 지표를 PBR 차트를 보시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고점 테스트 구간을 했었던 구간보다도 훨씬 더 적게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고 이제 이평선의 중간 가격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도 좀 체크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두 번째로는 이 코스피 종합을 봤을 때 변동성이 계속 보이지만은 주간으로는 큰 상승을 보였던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 상태까지 왔다라고 하면은 이번에 대한 수급은 이 전고점 부분 3316포인트를 넘어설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거는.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시장 자체에서도 외국인들도 증권사 측에서 우리나라가 3500포인트는 충분하게 넘어갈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 상태가 이 정도에서 눌릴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HLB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신용잔고 부분이 연일 그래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신용잔고 올라온 것만큼 뭐 폭발을 하고 있진 않지만 이게 어쨌든 간에 아랫꼬리에서 계속적으로 매집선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이제 기관 포지션이나 외국인 포지션이 한 번 정도 전체적인 시장을 담아내기 시작할 때 장대 양봉 형태로 올릴 가능성이 다분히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특히나가 지금 보시면 금요일 날짜에 이제 내기가 나왔잖아요. 지금 6월 19일 날짜에 타입 A에 대한 미팅 신청을 했기 때문에 아무리 늦어도 7월 18일 날짜까지는 타입 A 미팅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대부분이 한 달 내로 미팅을 진행하기 때문에 일정 자체가 한 4일? 그쵸. 한 4거래일 정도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전에는 제가 볼 때는 이 구간에서 담아놔야 된다라고 저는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아마 두 개가 한꺼번에 나올 가능성도 커요. 7월 18일 날짜에 이 재심사 부분에 대한 타입 A 미팅을 한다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뭐 7월 말일 전까지는 재심사 일정이 들어가겠죠. 근데 요번에 FDA 측에서나 HLB 측에서나 조금 이걸 빠르게 진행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1, 2주 내로 아마 클래스 1이 나올지 클래스 2가 나올지를 볼 겁니다. 클래스 1이 나온다라고 했으면은 7월, 8월 중순이니까 10월 중순 정도, 8, 9, 10, 그쵸? 10월 중순에는 FDA 승인 처리가 나올 수가 있다. 그러면 1월 초부터는 바로 상용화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valuation을 충분히 당겨가지고 적용 처리를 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매수를 했다가 재심사 처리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매물대선이 없는 92,000원 선까지 충분히 터치 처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는 50% 정도를 매도가를 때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재심사 발표에 대한 거, FDA 승인 발표가 나오기 직전에 단기 차익 매도가 나왔던 거는 FDA 그 HLB가 항상 똑같은 패턴의 모멘텀을 보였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나왔을 때 하방권에서 76,000원 정도 선이거든요. 여기서부터는 매수세를 꾸준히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승인 나온다라고 하면 상방으로 올려칠지, 승인이 안 나왔을 때 하방으로 내려칠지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눠지는데, 요번에는 승인 나오겠죠, 여러분들. 요번에도 승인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부분에 대한 임상은 실패를 했다라고 좀 단정을 짓습니다. 시장에서 원래 그래요. 세 번의 FDA 승인을 부분에 대한 거를 거절 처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임상 실패로 간주를 해가지고 그 이후부터는 전면 검토를 해가지고 FDA 재심사를 신청을 하던가 아니면 포기하는 회사도 좀 나타납니다. 근데 뭐 HLB는 너무나도 투자 금액이 많고 이 사업으로 인해서 부채 비율도 너무나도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포기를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다시 할 거지만 어쨌든 간에 요번에는 분명히 중요한 그런 포인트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러면은 이제 이 92,000원에서부터 122,000원 사이 여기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 구간이죠. 여기에서 어느 정도 매도세가 출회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때 당시 이제 수급 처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에서 매도가 나오는 거를 다 받아 먹으면서도 올릴 수가 있냐, 아니면 이 수급에 눌려 가지고 다시 한번 밑으로 하방권으로 빠질 것이냐, 이 부분을 굉장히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분명히 OBV 수치는 좀 내려갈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제 받쳐주는 게 뭐 신용잔고나 외국인 수급이나 기관 수급이나 사모펀드나 뭐 기타 법인이나 연기금이나 좀 들어와서 그 물량을 받아주는 수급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라고 하면은 좀 눌릴 사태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대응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포지션은 분명히 좀 잘 지켜서 가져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주봉상으로 봐도 HLB의 이 포지션은 명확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최하방권에서 매수세에 대한 매집선, 더 이상 주가가 빠지지 않으려고 하는 모멘텀이고, 승인 나오려고 했을 때, 그쵸, 클래스 1, 2에 대한 매집선이 여기 나왔었고, 그리고 재심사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여기까지 올려쳤고, 여기서도 재심사 들어갔을 때 동일선상에서 올려쳤고요. 그쵸? 요번에 똑같은 패턴이 일어날 겁니다. 이게 똑같은 패턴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여기 있는 물량이 가장 HLB의 많은 물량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특히나 개인 투자자 비중이 70%가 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물량 자체가 상하단을 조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여기 하방 구간에서 HLB를 자신있게 매수를 하라는 이유는 뭐냐면, HLB 뭐 신용잔고가 좋아지고 OBV 외국인 보유 비중이 올라가고 이런 거는 이 주가가 상방 포지션으로 올라가겠구나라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자신있게 아, 이 구간은 마이너스는 안 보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OBV 수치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핵심 물량 자체에서 하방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를 절대로 빠지게 만들지 않을 겁니다. 여기를. 그래서 저는 계속적으로 여기에서는 담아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HLB는 딱 양면성 두 가지가 참 큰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는 FDA 승인 처리가 나오면은 대박, FDA 승인 처리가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쪽박, 이렇게 두 가지로 좀 나눠져 있는 회사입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7월 10일 날짜에 이 합병안 통과 부분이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HLB 생명과학과 HLB한테 리버스의 칼레미주막 부분에 대한 기업가치 부분에 그리고 valuation 적용이 양쪽으로 나눠지는 게 아니라 HLB 한쪽으로 다 들어갈 것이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제 합병안 부분에 대한 긍정적인 측면 때문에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또 보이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계속적으로 나오는 게 합병안 통과하면서 여기 CB 풋옵션 폭탄 우려 해가지고 차입금 상한도 경고 등이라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결국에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승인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승인 처리 나왔을 때 내년에 이제 1월 달부터 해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찍힌다라고 하면은 이 돈도 워낙에 이제 영업이익이 크지 않습니까? 첫 해부터 1조 원에 8,500억 원. 그쵸? 리보세라닙 쪽에 99.7%의 영업이익이고 칼렘리주막이 57% 정도의 영업이익이어서 85%의 영업이익이 나오는 장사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 솔직히 1,080억 정도의 단기 차입금하고 12 처리 이 정도는 이 돈 갖다 그냥 갚죠. 이거 어차피 분할 처리로 해도 되고. 근데 만약에 이거 일정이 밀려버린다라고 하면 이거를 회사가 갖고 있는 지금 HLB하고 HLB 생명과학 쪽의 현금성 자산이랑 자산 부분 자본금을 합친다라고 하면 1,200억 정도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마이너스 1,080억 정도 나간다라고 하면 갖고 있는 돈이 120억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진짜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양면성이 엄청나게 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간에 저희가 보고 있는 거는 무조건 승인 날 거다. 저도 요즘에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쨌든 간에 세 번까지 갔는데 요번에 또 실패한다고 하면은 HLB라는 종목을 아예 투자를 안 해야 된다라고 저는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 어쨌든 지금 HLB는 계속적으로 적자폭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리고 적자폭이 계속 매년마다 좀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이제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CB나 BW나 이런 걸 계속 땡겨왔기 때문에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평균치를 유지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영업이익률 적자 부분을 가져가도 회사를 유지를 시키면서 이제 신약 부분에 대한 게 나간다고 하면은 엄청나게 수혜가 클 것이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valuation 반영이 되는데, 요번에는 좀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 진짜로 올라갔다가 요번에 또다시 CRL 보완요구 처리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 5만원대 여기에 최하단 구간이 뚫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는 여기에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조금 추가 매수했다가 빠지면 최하단권에서 매수를 하는, 그러면서 평단가를 최대한 낮춰놓는, 어차피 HLB는 재심사로 또다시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렇게 돼도 그 포지션은 가지고 계셔야 되겠지만 우리 요번에 좀 통과가 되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최근에 이 외국인 수급이 굉장히 좀 좋아졌다라는 걸 여러분들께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서 이 기관들 쪽에서 좀 따라 들어오기 투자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신용잔고가 꺾이지 않는데, 최근에 보면 이것뿐만 아니라 하나를 좀 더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타법인 쪽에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이게 타법인 쪽에서 매수세가 들어올 때 어쩔 때는 100% 자회사 통해 가지고 매수세로 들어올 때가 많습니다. 이게 지분 공시는 어차피 회사에서 한 달 뒤나 두 달 뒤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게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좋은 물량이 들어오는지는 타법인을 통해서 많이 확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최근에 보면은 그래도 한 일주일 연속으로 해서 매수세가 굉장히 좀 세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하셔야 돼요. 어떤 물량들은 타법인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면서 갖다가 이 기업을 갖다 매수를 하는 그런 세력들도 꽤 많이 있고 단기 트레이너들도 꽤 있기 때문에 타법인 쪽도 좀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좀 매도를 하니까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도 같이 아마 나갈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그럼 신용잔고가 이렇게 올라와 있다고 해도 급등 현상이 막 나타나지는 않아요. 누르는 수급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윗꼬리 부분에서 길게 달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날에는 오히려 좀 차근차근히 모아가는 투자를 나는 해야겠다. 오늘은 좀 모아가는 싸게 좀 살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윗꼬리 부분이 많이 달리면서 단기 차익 매도를 출회를 시키면은 이게 수급적으로 봤을 때도 매집선이 하방에서 잡아주고 단타 물량들이 빠져나간다라는 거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하루도 안 빼놓고 우상향적으로 올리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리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하방권에서 이 개인들이나 매수세가 좀 세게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주가는 어차피 지수 자체도 올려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빠르게 반등 처리를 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HLB는 딱 이 정도까지 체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